두 개의 주사위 A, B를 동시에 던져서 A 주사위에 나오는 눈의 수를 A, B 주사위에 나오는 눈의 수를 B라고 할 때 직선의 방정식이죠. 엑스와이의 일 차식이니까 이 직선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육일 확률을 구하세요. 자, 그러면 직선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X절편하고 Y절편을 알아맞혀야 돼요. Y에다가 영 넣으면 X절편은 A가 되고요. X에다가 영 넣었을 때 Y절편은 B가 되죠. A하고 B는 주사위의 눈이니까 둘 다 플러스. 그래서 이렇게 그릴게요. 다시 한번 볼까요? X절편은 Y에 영을 넣었을 때, 그러면 분자가 영이면 이쪽이 영이죠. 그럼 A분의 X가 일 돼야 되니까 X절편은 A예요. A가 주사위 눈이니까 양수라서 영 오른쪽에 표현을 했고요. 그 다음에 Y절편 구하려면 X에다가 영을 대입, 분자가 영이면 영이고 B분의 Y가 일. 그러면 양변에 B를 곱하면 Y는 B. B도 주사위 눈이니까 영 아래쪽이 아니라 플러스니까 이렇게 위쪽에 표시를 해요. 그때 X축, Y축 이 직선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는 요 노란색의 삼각형을 말하는 거죠. 이 삼각형의 넓이는 좌표는 여기가 수직이니까 가로 길이 A, 세로 길이 B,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A 곱하기 B 해서 육. 아, A 곱하기 B가 십이라는 얘기구나. A 곱하기 B가 십이일 확률을 구해주세요 라는 얘기예요. 두 개의 주사위를 던졌을 때 분모는 육 곱하기 육이고 이 에이비 곱해서 십이가 되는 순서쌍을 찾아줘야겠어요. A, B 곱해서 십이 되는 거 일일 때는 십이가 안 되고 이일 때 육 있죠? 삼, 사, 십이, 사, 삼, 십이. 오는 안 되고 육, 이, 십이. 자, 네 개의 순서쌍이 나오네요. 전체 경우의 수 육 곱하기 육 중에 곱해서 십이가 되는 순서쌍 네 개. 약분해서 구분의 일.